네, 안녕하세요. 이웃집오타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프리미어 프로 Essential Sound를 통해서 간단하게 목소리 변조하는 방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쉬운 방법이니까요. 똑같이 따라해 보시면서 필요한 상황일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프리미어 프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리미어 프로로 돌아왔습니다. 서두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목소리 변조와 같은 여러 음역대들을 조절하기 위해선 이퀄라이저나 기타 오디오 effect들을 이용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전문적으로 더 파고들수록 어려운 것이 이런 음향 쪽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자, 이에 맞춰서 프리미어 프로에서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둔 것이 Essential Sound입니다. 그래서 이 Essential Sound를 통해서 좀 금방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표적으로 목소리 변조와 같은 것도 이 Essential Sound 내에서 들어가면 각종 preset을 통해서 쉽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한 세 가지 정도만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ssential Sound 이 메뉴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Windows 메뉴 들어가 보시면 Essential Sound가 아마 비활성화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체크 표시하셔서 활성화 미리 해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요거 접어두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오디오 클립이 아무래도 필요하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미리 이 내레이션 따로 준비를 해둔 것이 있으니까 그대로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목소리 변조를 할 오디오 클립을 클릭해 주시고요. 자, 클릭을 한 상태에서 자, Essential Sound로 들어가 보시면 자, 이렇게 네 가지 메뉴가 있거든요. 이 중에서 첫 번째 dialogue로 들어가시면 자, 여러 가지 preset들을 적용할 수 있는 메뉴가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저희는 일단 첫 번째는 아무래도 전화기 목소리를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preset 클릭하시면 여러 가지 preset들이 제공이 되고 있는데 이 중에서 저희는 전화기 목소리니까 from the telephone, 그죠? 전화기 목소리, 전화기 너머 목소리, 뭐 그런 의미겠죠. 그래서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이 사전 설정되어 있는 preset들이 적용되면서 effect들도 적용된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쭉 밑으로 보시면 자, 여기 밑에 또 preset이 하나 더 있죠. Equalize가 지금 활성화되어 있고 preset으로 on the telephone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도 클릭해 보시면 여러 가지 이퀄라이저에 관련된 preset들이 제공되고 있는데 저희는 그대로 전화기 너머에서 들리는 소리로 할 거니까 on the telephone 요걸로 이용하시는 거 좋겠죠. 자, 요걸로 클릭해 놓도록 하시고요. 자, amount 같은 경우는 이거를 얼마만큼 강도를 세게 줄 거냐 혹은 약하게 줄 거냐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amount를 지금 현재 최대값 10으로 되어 있는데 요걸 좀 낮춰 보시면 점점점 이 파형이 낮아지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쭉 맞춰가지고 내가 적절하게 적용할 전화기 목소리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항상 이게 모니터링 하는 거 잊지 마시도록 하시고요. 여기서 플레이 보시면
안녕하세요. 이웃집오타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프리미어 프로 Essential Sound를 통해서 간단하게 목소리 변조하는 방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amount를 제가 실시간으로 조절을 했더니 이 목소리가 점점점 뭔가 변하는 거 느낄 수가 있겠죠. 그래서 amount가 낮으면 낮을수록 원래 목소리로 돌아간다, 혹은 강하면 강할수록 좀 더 전화기 목소리가 그 세기 자체가 강해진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한 거니까요. 실제로 해보시면 금방 이해가 가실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전화기 목소리 만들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preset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는 라디오 목소리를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똑같습니다. 자, 오디오 클립 클릭하시고요. 자, dialog 들어간 다음에 preset 있죠? 여기서 라디오 목소리니까 from the radio 클릭하시고, 자, 밑에 보면은 old radio로 돼 있죠. 클릭해 보시고 또 혹시라도 다른 거 내가 원하는 게 다른 게 있나 한번 살펴보는 것도 좋겠죠? 그래서 저는 old radio 그대로 활용하도록 하겠고요. 요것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이웃집오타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프리미어 프로 Essential Sound를 통해서 간단하게 목소리 변조하는 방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쉬운 방법이니까요. 똑같이 따라해 보시면서 필요한 상황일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현재 지금 밑에 이 다이나믹이라는 조절도 있죠. 여기서도 조절하셔도 뭔가 느낌 있는 이 라디오에서 느껴지는 그런 목소리 그런 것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amount를 통해서 강도를 좀 더 세게 혹은 낮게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 있으니까요. 적절하게 한번 배치 조절을 해보시면서 내가 원하는 값이 나올 때까지 조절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TV 목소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TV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V도 간단해요. 클릭하시고요. Preset. 자, dialog 들어가서 preset을 TV로 바꿔주면 되겠죠. From the television 이렇게 바꿔주시도록 하시고, 요것도 on the 지금 telephone으로 되어 있는데 요게 적절할지 아니면 다른 EQ 관련된 이퀄라이저에 관련된 preset이 적절한지 요것도 다 한 번씩 바꿔보세요. 이것도 뭐 결국에는 정답이란 건 딱히 없는 거니까 내가 원하는 값이 나올 때까지 조절하시는 것이 제일 좋겠죠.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웃집오타쿠입니다. 자,
금방 라디오랑 뭔가 느낌이 좀 거의 좀 흡사하죠. 그죠?
이번 시간에는 프리미어 프로
요것도 한번 바꿔보도록 해요. 팟캐스트로 한번 바꿔볼게요.
Essential Sound를 통해서 간단하게 목소리 변조하는 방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쉬운 방법이니까요. 똑같이 따라해 보시면서
요거는 조금 적절하진 않은 것 같은데 요걸로 old radio 한번 바꿔볼까요?
필요한 상황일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프리미어 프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조금 더 나을 것 같네요.
에센셜 사운드를 통해서 간단하게 목소리 변조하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TV 느낌으로 맞춰서 올드 라디오가 훨씬 더, 예, 올드 라디오가 훨씬 더 조금 더 어울릴 것 같네요. 자, 요런 것처럼 이 여러 가지 프리셋들이 있으니까요. 내가 준비하고자 했던 영상과 어느 정도로 최대한 매치시키는 것이 아무래도 좋겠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에센셜 사운드를 통해서 여러 가지 소리에 대한 음향 조절도 가능하다라는 거 이번 시간 한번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하시다가 또 막히는 부분이 있으시면 밑에 댓글이나 이메일을 통해서 질문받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시거나 이런 것들이 있으시면 질문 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간단하게 목소리 변조 에센셜 사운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